안녕하세요. 부자목단입니다. 오늘은 3월 27일 날 또 다른 농장에 와서 촬영을 합니다. 보이시나요? 저렇게 빨갛게 올라와 준 작약 목단 순입니다. 이게 지금 그 틀린 게 이제 얘는 이게 그 하우스 속에서 이게 목단입니다. 목단. 목단 보이시나요? 목단. 이게 하우스 그 황금에다가 7개 깨야 돼. 7개. 자기야. 그게 이제 지금 우리가 20만 원이잖아. 지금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는 3월 27일 날 이렇게 그 비닐 속에서 작년 가을에 묻어놨다가 지금 이렇게 순을 구멍을 뻥 뚫어 주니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진짜 <laughs> 장관이죠. 아, 농사는 정말 배신을 안 해요. 농사는 주인의 그 발자국 소리에 따라서 이렇게 순이 올라오고 그 이게 <clears throat> 농사가 시작이 된다는 얘기 정말 맞는 얘기예요. 보이세요? 빨갛게 올라와 있는 게 장관입니다. 얘네들이 지금 영하의 날씨를 견뎌냈어요. 지금 막 영하 7도 막 8도 5도 그랬는데 지금 이파리가 굉장히 다 오므라들었는데 왜 하우스 속에서 이 그 비닐, 이 까만 거 비닐 속에서 있었기 때문에 얘들이 빨리 올라왔습니다. 순이. 아직은 우리 그 노지에 있는 거는 다 올라오지도 않고 이제 총만 보이고 있어요. 하우스, 그러니까 비닐을 쳐놓고서 그 안에서 수분을 머금고 이렇게 자라는 거는 먼저 빨리 한 <clears throat> 달 정도가 빠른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뽀송뽀송 예쁘게 올라와서 괜찮죠? <laughs> 자, 3월 27일 날 촬영을 하고 있고요. 한쪽에서는 택배를 보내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풀을 메고 있는 이모님들 다 오셔서 지금 일을 하고 있고, 이거는 무엇이냐?
얘는 무엇이냐? 작년에 접목해 가지고 여기다가 심어 놓은 노란색 황금목단 접목한 밭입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가 한 만주 이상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한 줄에 이렇게 한 줄에 이렇게 8개씩 넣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면은 <clears throat> 8개니까 5개니까 50%도 안 살았다는 얘기예요. 시기를 조금 잘못 조정해서 좀 늦었다 싶어서 했더니 역시 많이 올라오지를 않았습니다. 하지만 또 지금 이제 그 황금목단이기 때문에 순이 잘 아직 올라올 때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면은 얘가 접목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는 무엇이냐? 지금 <laughs> 어우, 미쳐. 이게 뭐냐면은 그 2년 <clears throat> 실생 2년 된 거 이렇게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실생이에요. 실생인데 이거 2년 된 거는 이렇게 크잖아요. 이거 이런 거는 올해 1년에 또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이게 1년짜리가 2년짜리는 좀 제법 <laughs> 그 목단을 좀 갖추고 있죠. 색깔이. 와, 지금 또 작년에 부어놓은 1년짜리가 어마무시하게 지금 잘 올라오고 있는데, 야, 얘네들은 진짜 이게 지금 엊그저께 그 풀을 맸어요. 먼저 지금 얘네들이 자리를 잡으라고 풀을 맸는데, 야, 얘가 뭐냐면은 씨앗 발아가 돼서 지금 올라온 묘목. 이제 이게 지금 목대로 이제 지금 자꾸 자꾸 이제 변하는 거예요. 목단이. 꽃은 물론 안 피죠. 2년이기 때문에. <laughs> 야, 정말 신기하다. <laughs> 너무 예쁩니다. 저렇게 저 밑에서 빨간색으로 있다가 얘는 노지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그 핑크색 진한 거, 보라색에 가까운 이런 색으로 지금 자리를 잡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의 줄에서 이게 어마무시하게 많은 양의 씨앗이 지금 발화가 되고 있어서 엄청난 밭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씨앗 종묘가 되겠습니다. 아, 얘들은 진짜 그 주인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란다는 얘기가 딱 맞는 얘기인 것 같아.
지금 계속 와서 지금 추웠을 때 영하의 날씨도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서 이제 지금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풀 뽑아주고 이렇게 했더니 이 아들이 와, 주인한테 이게 주인의 일하는 성의에 보답이라도 하듯이 이렇게 그냥 추우면 이렇게 볼록 올라와 버려요. 그 뿌리가 뽑는다고 뽑았는데 얘네들이 있네. 아, 풀과의 전쟁은 정말 싫어. 오늘 3월 27일이고요. 여러분, 이런 광경은 아마 어디서 잘 보지 못할 겁니다. 목단을 심어놓고서 씨앗을 발아가 되는 과정을 잘 보지를 못할 거예요. 제가 유일하게 접목하는 그 부분, 이렇게 그 겨울에 추웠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와 버려요. 이렇게 뿌리가 맨 밑에만 지금 박혀 있는데 진짜 목단은 독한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도 이제 묻어 놓으면 다시 또 이제 살죠. 자, 보라색으로 이렇게 좀 바뀌죠, 색깔이. 이제 또 햇빛이 쫙 나면은 조금 틀려져요. 색깔이 좀 틀려지는데, 자, 여기는 부자목단 농장에 지금 저 밑에는 지금 이제 얘를 갖다가 옮겨서 심어놔 가지고 이 볼록볼록 올라온 거 하나씩 빼다가 저기다 갖다 심어놔서 빨리 아마 쟤네들은 꽃도 필 거고 쟤네들은 빨리 자리를 잡을 겁니다. 이렇게 가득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조금 줄을 띄어서 심는 게 아니고 무작위로 심었기 때문에 이게 하나씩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잘 성장은 못합니다. 성장을 빨리 하게끔 하려면 하나씩 해가지고 가을에 빨리빨리 옮겨줘야 돼요. 옮겨주면은 이제 이 아내들이 그 지 역할을 다 하죠. 부자목단 농장에서 부자목단은 목단이 가장 많은 곳이 부자목단이에요. 겹작약이 가장 많은 곳이 부자목단입니다. 황금해당화, 사계절 피는 목련도, 목수국도 이렇게 그 목단 씨앗 발아되는 이런 그 동영상 잘 보지 못하셨을 텐데, 이게 2년생 지금 발아가 잘 돼서 순이 잘 올라왔다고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작년 겨울에 이렇게 추워가지고 보이세요? 이렇게 볼록볼록볼록 다 올라와 버렸잖아요. 순이 저 밑에 맨 뿌리만 몇 개만 박혀 있고 이렇게 또 이런 거 다 이제 뽑아가지고 다시 묻어줘야 되는데, 일거리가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까맣게 이후에 있는 거가 다 목단 씨인데요. 목단을 이렇게 많이 심었는데 이게 덜 묻혀져 갖고 이게 안 묻혀져 가지고 까맣게 올라온 게 많이 보일 겁니다. 자, 오늘 3월 27일 날 부자목단 농장에서 촬영을 하였고요. 궁금하거나 또 견학을 하고 싶거나 배우고 싶거나 접목을 하거나 뭐 씨앗을 뿌리거나 또 분주를 하거나 또한 꽃을 보러 오시려면은 4월 달부터 6월 달까지 구경 오시면 됩니다. 공짜입니다. 여러분한테 많은 공부가 되는 우리나라 전체가 부자목단 길을 만들고 부자목단 꽃 경관 사업으로 그냥 다 하시는 분들, 해야 될 분들, 관광지나 회사나 마을마다 동네마다 골프장마다 여러분 전화 주십시오. 자, 감사합니다. 010-9571-84개예요. 010-9571-84개. 전라북도 장수입니다. 구경 오세요.